나 마실 거 필요했어야 되는데 여기 있어.
구매 완료. 일단 차에다 실어 놓고 와가지고, 와가지고 또 먹자.
아,
짐이 지금 많아가지고.
아빠 나 아이스크림 먹고 싶어.
음, 밥 먹고.
알았어. 밥 먹고 디저트를 먹어.
그렇지, 아이스크림 좋지. 아빠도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좋아. 접는 거 위에야.
아, 이거?
요거.
여기 있을 거야. 내가, 내가 알아서 가질 거야.
이거 그 안에다 놔둬. 한쪽으로, 한쪽으로. 작은 거 한쪽으로.
이거.
음.
이거.
자, 자. 됐어. 자, 이제 네가 들고 있어, 이거.
야, 잠깐, 잠깐, 잠깐!
들고 있어? 얘를 먼저 실어야 돼가지고. 얘가
나 언제 또 어디냐? 잘못하면 없을 수도 있겠는데. 아빠 아니면 내가 자리 지킬 테니까 가운데 사이로 넣어.
됐어.
미치기가.
이제 앉을 데가 없지.
들어가야 돼.
어쩔 수 없어.
아빠 나, 나, 나 안 돼, 여기 있어.
그러니까 너 그렇게 가야 돼, 지금 앉아서.
아빠 나 아이스크림 먹고 싶어.
아, 맞다. 우리 내려서 아이스크림 먹어야지.
밥 먹는 거 아니야?
어, 밥. 자, 내려.
힘들지도 몰라.
어, 내려. 어, 간만에 힘썼더니 힘드네.
아, 아빠 우리 이제 코스트코도 가야 되고, 나도 짐 풀어야 되고, 짐 정리하고 나랑 놀아줘야 돼.
어, 어, 맞아. 아이고, 바쁘다, 아빠.
근데 식당 가려면 어떡?
뭐 먹을 거야?
한국이랑 똑같다. 이거, 이거 비싸네 이거.
그래? 어,
미트볼 이거 이거 연어 있고 가격도 똑같아 거의.
어, 연어 있다. 어, 그래?
Kids meal 뭐뭐 있나 볼까? 이거 먹을래? 어, fish and chips.
Fish and chips? 어우, 그래. Fish and chips 먹어. Adult 메뉴 하나 시키면 하나가 공짜인가? 두 개 따로따로 하는 게 나아?
그러면 따로따로 할까? 어, 어.
그치?
여덟 하나, 오빠 하나.
어, 어, 어.
근데 family membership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나 가입해야 되나?
가입 쉬워.
그래? 그럼 나 가입할게.
어, 어, 오빠 따로 해.
Kids meatball을 내가 할게.
어, 나는 kids fish and chips하고 salmon oyster 하라고.
응. 어, 어, 어. 따라가면서 해야지. Hi. One haddock and chips, kids meatball. Yeah, meatball. 아, meatball. 아, fries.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Hi there.
Hi.
Do you have an IKEA family card?
아, yeah.
Okay, perfect. Would you like coffee or tea with that?
Uh, no thanks.
Not today. Okay, nine forty-five, please.
Okay.
Receipt?
아, yes, please.
Okay. Thank you.
Thank you. 자리 내가 일단 잡을게.
오케이, 먹읍시다. 아이고, 자, 여기다 좀 내려놓고 이제.
물 좀 마셔.
어, 잘 먹겠습니다. 싸다.
음.
나도
음.
먹는 것.
아, 먹는 거?
아빠가 이번엔 멀리 왔다.
<laughs> 됐지?
잘했어.
그렇게. 근데 이게 화이트락에서 먹던 그 피시앤칩스랑 확실히 차이가 난다. 고기도 거의 막 입에서 살살 녹잖아.
어.
올라와봐.
아유, 셔.
한 번에 느껴졌어.
먹어보고 이제 또 경험하는 거지.
음.
연어도 비리다고?
가져, 가져, 가져가.
약간 뭐 비리긴 한데 그래도 뭐 먹을만하네.
아빠, 문제를 하나 낼게요.
어? 뭐?
탕수육, 부먹, 찍먹. 하나, 둘, 셋, 찍먹.
찍먹.
<laughs> 짜장면, 탕수육.
음.
하나, 둘, 셋, 탕수육.
탕수육.
어, 아빠 탕수육?
어.
아빠, 어머?
탕수육.
어, 나 탕수육.
탕수육 더 비싸잖아.
그러면 치킨, 피자. 하나, 둘, 셋, 치킨.
치킨. 오.
오호호호호호.
근데 피자보다 치킨이 더 몸에 안 좋대.
아, 그래?
어, 그렇긴 해.
깜짝 놀랐어.
튀김 때문에?
응.
튀김?
그럼 초코 아이스크림 대 바닐라 아이스크림. 하나, 둘, 셋, 바닐라.
초코. 음. 어, 너 초코 바닐라 좋아? 하다.
바뀌었네.
어, 나 입맛 바뀌었어. 나 초콜릿 너무 달아가지고 이제 안 먹어.
음. 여기서 이제 우리 가족 분열. <laughs> 대분열.
어.
짜자자자자. 짜자자자자자. 음. 그래도 좀 이따 아이스크림은 나 바닐라 먹을 거야. <laughs> 여기는 바닐라 아이스크림 더 맛있거든.
음.
소프트콘.
요거트인데?
요거트인가?
예, 바닐라 요거트라고 써있네.
잘못 눌렀나봐. 다시 한번 해볼게. 자, 보자. 바닐라 frozen 요거트.
잠깐, 바닐라 fruit 요거트야 이게?
그러네. 바닐라 요거트네. 그거 아까 똑같지?
그러면 어, 그럼 얘 얘로
그치? 그냥 이, 얘, 얘로 하자. 그래. 아빠는 이거.
어 그래?
작은 거 먹지 큰 거 드세요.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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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요.
<laughs> 가자. 백칠십칠 번이야. 아, 딸기 맛도 먹어볼 걸.
왜 아니? 줄 주문하고 나서 그런.
그러게.
아, 내가 큰 거 먹을까?
그래, 네가 큰 거 먹어. 먹고 싶으면. 아빠 상관없어.
다 배부르면 아빠가 다 먹어.
그래. 아, 예. We already ordered.
가족이 되게 많나 봐.
어, 그런가 봐. 오.
근데 저걸 두 명이서 다 먹으면 진짜.
혼자서 두 개 먹는 건가?
<laughs> 어, 이러면 진짜
<laughs> 야, 자, 가자. 먹어볼까?
음, 맛있다.
음,
진짜 맛있다.
맛있지?
진짜.
아, 맛있게 먹어봅시다.
이케아 아이스크림 꼭 먹어야 돼, 그치?
어, 그러니까 항상 이케아 같은 데 오면 아이스크림 팔면 무조건 먹어야 돼.
응, 맞아. 음, 부드러워. 자, 잘 먹었습니다. 이제 가자. 자, 잘 앉아.
나는야 바다의 왕자. 오케이.
우치.
나는야 바다의 왕자.